자, 여기 보면 한번 읽어볼까? 시작!
사람을 변화시키는 직업 강사.
강사는 뭐 하는 직업이라고?
사람을 변화시키는 직업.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직업이야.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직업이 또 뭐가 있을까? 응? 엄마? 엄마가 변화시켜? <laughs> 힘들게 만들지?
선생님.
응? 선생님? 음. 또?
강사.
강사. 사람을 변화시키는 직업이 또 아빠?
아빠.
야, 아빠가 그렇게? 야.
아빠가 치과의사예요.
응?
치과의사예요.
어, 치과 의사 하셔? 아, 엄마 아빠가 여러분들을 변화시켜줘?
네.
그래?
엄마는 가수예요.
야. 어?
엄마는
가수? 어, 어떤 가수?
유명 가수?
응? 어떤 가수 하셔?
유명 가수. 그 뭐지? 그 뭐지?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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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연장에서 막 노래하고.
아, 공연장의 사장? 어, 어, 그렇구나. 음, 그렇구나. 자, 그러면 내 이름이 뭐라고?
신일씨.
신일식이야. 네. 어, 여러분들 나이를 많이 먹어야 돼. 왜 많이 먹어야 되지?
어, 어린이들.
아니지. 어린이도 아닌데 성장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많이 안 먹으면 성장이 안 돼요. 그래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어요. 자, 이걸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고요. 강의하는 분야는 이렇게 또 다양하게 있어요. 그리고 책을 하나 냈어요. 책 제목이 뭐예요?
다시.
강사 씨이오라는 책을 냈고요. 자, 그러면 자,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봅시다.